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어, 최근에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삼 퍼센트가 나오면서 이제 시장에서 좀 긴축에 대한 종료에 대한 이야기가 서서히 좀 나오고 있죠. 그런데 저는 그 며칠 동안에 금리가 앞으로 고금리를 유지하거나 또는 더 인상이 될 수 있겠다라는 신호를 한 세 가지 정도 발견을 했거든요. 그리고 금리가 인상이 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진 않아요. 또 헷갈리실 건데 부동산 가격은요, 금리가 인상된다 하더라도 서서히 상승을 하다가 어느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면요, 그냥 뻥 하고 터집니다. 그게 상당히 위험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그 시기가 한 이, 삼 년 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주택 보유자들 입장에서는요, 금리가 올라요. 일 년에 이자가 한 천만 원씩 나간다고 가정을 해요. 그런데 최근에 주택 가격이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나오는데 이게 일 년에 한 삼천만 원, 사천만 원씩 가격이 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주택 실거주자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대출 이자를 지급하고 내가 일 년, 이 년 보유하게 되면은 삼천만 원, 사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단기적으로 좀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투자자나 실거주자들은 좀 높은 비용을 감당하더라도 이자 비용을 지급할 거고 그 뒤에 매매 차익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금리가 상승하더라도 부동산 가격이 같이 오를 수가 있어요. 좀 어렵죠? 그런데 부동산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라고 하는 이유는요, 블랙스완이에요. 그거를 알면 다 대비하기 때문에 안 터져요. 아무도 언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금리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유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어, 우리가 전쟁을 할 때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게 바로 에너지하고 식량이죠. 그런데 그 에너지하고 식량에 조금씩 리스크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가 식량인데요. 어, 대표적인 밀 가격을 좀 볼게요. 전 세계 삼 대 곡창지대가 뭐 미국, 그리고 남미, 우크라이나 이 세 개인데 밀 가격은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시작되던 당시에 급등을 하고요. 최근에 조정을 보였지만은 그래도 지난 십 년간 높은 수준에서 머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러시아가 또 한 번 이야기를 꺼냅니다. 흑해 곡물 협정을 중단한다고요. 이게 흑해 곡물 협정은요, 바다를 통해 가지고 곡물을 이제 전 세계 쪽으로 수출을 하게 되죠. 그런데 러시아가 크림 반도를 점령하고 있어서 지금까지는 이 협정을 통해서 공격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은 전쟁이 좀 장기화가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전 세계 국가들이 우크라이나를 막 지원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열받죠. 그래서 러시아가 이거를 중단하겠다라고 선언을 했는 겁니다. 현재도 지난 십 년간 밀가격에서 가장 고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 협정을 중단하게 되면은 앞으로 식량 가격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미국에서도 금리 인상할 확률이 더 올라가는 겁니다. 자, 또 참고로 물가 상승률에 대해서 어, 이해를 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나라는 이런 경제적인 공부를 안 했으니까 제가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이천이십일 년에 백 원 하던 지우개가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게 이백 원이 됩니다. 물가 상승률이 백 퍼센트가 올라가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 지우개는 이백십 원이 돼요. 그러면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 올라가게 되죠. 자, 이 지우개 가격은 저렴한가요? 비싼가요? 어떨 것 같아요? 물가 상승률이 떨어졌죠. 자, 그럼 다시 금리를 인상해야 되나요? 하지 말아야 되나요? 물가 상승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다시 질문을 좀 바꿔가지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백 원 하던 지우개가 지금은 이백십 원이 되었습니다. 이거 비싼가요? 안 비싼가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 왜? 물가 상승률이 핵심이 아니에요. 그거는 금리 인상을 하기 위한 하나의 기준 조건이지만은 실제 가격은요, 엄청나게 급등을 했는 거죠. 미 연준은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금리 수준을 유지하는 거고요. 추후에 물가 상승률에 대비를 해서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한국은행에 대해서 정치가 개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윤석열 정부에서 유동성 공급 정책, 대출 완화를 해버리고요. 이번에 이재명 대표는 어떻게 했나요? 추경하자고 하고 있죠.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난리인데 이재명 대표는 추경을 하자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딱 보면서 느꼈는 게, 혹시나 다음번 정권이 민주당이 된다, 저는 무조건 달러 빚을 내서라도 부동산 살 겁니다. 인플레이션 정책밖에 몰라요. 그리고 서민들이 왜 물가 상승률 떨어졌는데 왜 이렇게 비싸? 라고 말하는 거 이해 가시죠? 자, 두 번째로 돌아와서요, 이제 에너지입니다. 이게 아직 원유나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가격이 뭐 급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여름이고 홍수가 나고 있고, 저는 이게 이제 점점 겨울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에너지 가격이 좀 급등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런데 이런 시계열적인 계절적인 요인 말고요. 미국에서는요, 지난번에 유가가 급등했을 때 전략 비축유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오일쇼크가 발생했을 때 미국이 그 원유 가격 급등으로 인해서 끌려다녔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막 금리를 막 급등시키고, 그때를 대비해 가지고 미국에서는 어, 유가 급등에 대비해서 전략 비축유를 모아놨던 거예요. 그거를 이번 유가가 급등할 때 시장에다가 팔았었거든요. 그런 비축유가요, 사십 년 만에 최저로 떨어집니다. 자, 원유 시장의 하나의 공급처였던 미국의 전략 비축유가 중국에 팔지 않겠다는 법안이 상원 의원을 통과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수입을 해오고 있지만은 중국에서의 수입이라는 하나의 공급망이 어, 좀 무너지고 있는 거죠. 반대로 이제 중국도 희토류 관련해서 또 대응을 하겠지만은 수요와 공급의 측면에서 본다면은 수요는 그대로인데 공급을 줄였기 때문에 중국의 원유 가격이 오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 중국의 원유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주변 국가들 또한 다 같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판단이 돼요. 자, 다시 에너지 가격이 오르게 되면은 금리 인상할 확률이 올라가겠죠. 마지막으로요, 미국의 노동시장이 여전히 견고해요. 자, 불과 얼마 전에 물가 상승률이 떨어졌다, 이제 긴축이 종료될 거야 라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요. 얼마 전에 발표한 주당 신규 실업수당을 보면요, 다시 감소해요. 미국의 노동시장이 정말 견고한 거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천십팔 년에 트럼프의 이제 무역 전쟁, 그리고 어, 중국에서 기업이 나오게 만들고 미국으로 들어오는 그 기업들한테 수많은 혜택과 보조금을 지급해주고, 그러면서 많은 기업들이 미국으로 옮겨오고 있었는데, 최근에 중국이 지금 헛발질하고 있죠. 반간첩법을 강화하면서 중국에 있는 기업이나 투자자들이 중국에서 혹시나 잘못되면 잡혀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제 빠져나오는 거죠, 계속적으로. 그러면은 중국을 나온 그 기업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뭐 동남아시아나 뭐 인도 또는 유럽, 미국 등에 대한 선택지가 있을 건데, 그 선택지 중에 하나가 미국이기 때문에 저는 미국으로도 충분히 기업들이 옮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거든요. 또 미국은요, 연착륙 이야기 나오지만은 no landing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경제가 좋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황이 유지가 된다면은 금리도 지금 고금리 수준을 계속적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제 좀 결론을 내자면요, 부동산에 투자하신 분들이나 실거주하신 분들은요, 금리 인하가 되면은 이자 비용도 줄어들 거고 부동산 가격도 오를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이슈겠죠. 그런데 경제 지표를 아무리 찾아봐도요, 금리가 인하된다라는 그런 신호는 저는 찾아보기가 힘들더라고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금리 인하를 점쳐서 매수를 한다거나 또는 부채 관리를 소홀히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되면 가계에 상당히 심각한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여전히 미국의 경제는 좋고요. 저금리를 막 주장하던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도요, 지난달에 금리를 십육 퍼센트인가 그렇게 올렸었죠. 그리고 이번 달에도 또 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어요. 어, 터키 같은 경우에는 지난 몇 년간 금리를 인상하지 않고 금리 인상을 주장하던 중앙은행 총재들을 쫓아보낼 정도로 상대적인 저금리를 유지했었는데 이제 그런 에르도안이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지금의 저금리 기조가 언제 다시 금리 인상으로 바뀔지 모를 것 같아요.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은. 지난 십오 년이었어요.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터지고 나서 그때 이후로 전 세계가 저금리 시절을 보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은 계속 올랐고 많은 사람들이 대마불사 또는 부동산 불패를 부르짖고 있는데, 그런 시절이 다시 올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당분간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이 말은 반대로 지금의 고금리 수준 또는 앞으로 금리가 더 인상될 것을 대비해 가지고 좀 부채 관리를 잘 하셔서 혹시라도 다음번에 있을 어떤 위험에 대해서 잘 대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